근태결재 화면에서는 결재권자가 근태신청서에 대한 결재 현황을 확인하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 결재선에 있는 임직원만 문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신된 근태신청서를 확인하고 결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측 하단의 근태결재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결재할 내역에서 원하는 신청서를 선택합니다. 내용을 검토하고 반려 또는 승인을 합니다. 결재선에서 다음 결재권자가 있으면 진행 중인 내역에서 확인되며 본인이 최종 결재자인 문서는 완료 내역에서 조회됩니다. 근태신청서가 상신되면 알람과 메일이 발송됩니다. 상단의 알람 아이콘을 누르면 결재 관련 알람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태결재 바로가기를 터치하면 근태신청서가 조회됩니다. 근태결재 화면에서 진행 중인 내역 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신된 근태신청서에 대해 본인이 결재를 완료하여 다음 결재권자의 결재가 진행 중인 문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승인 취소를 터치하면 결재 취소가 가능합니다. 근태결재 화면에서 완료 내역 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신된 근태신청서에 대해 본인 및 다른 결재권자 모두 결재가 완료된 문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본인보다 상위 결재자가 결재한 문서는 승인 취소가 되지 않습니다.